정치 선동에 자주 쓰이는 주제는 뭐가 있을까요? 사치, 종교, 기괴함, 불쾌함, 성, 섹스, 그리고 생사, 죽음, 공포, 혐오, 이 기본 틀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전부 다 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단어들을 여러분이 보셨을 때 감정이 반드시 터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반드시 이 틀 안에서 사람의 감성을 자극해서 어떤 정서적, 심리적 변화를 이끌어내는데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주제로 선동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공산당은 선동을 이용할까요? 그 이유는 공산주의라는 것이 허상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정당하게 싸워서는요, 원론적으로 자유시장 경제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공산주의는요, 기본적으로 이상주의자들이 만들어낸 이상론을 베이스로 하는 겁니다. 그 베이스가 뭐냐면은 모든 사회적 리소스가 최대치에 도달해가지고 남들이 일을 안 해도 된다라는 어떤 유토피아를 가정하고 펴는 탁상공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론적으로는 애당초에 공산주의가 자유시장 경제를 이길 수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 이성과 논리를 파괴하는 유일한 방법이 뭐겠습니까? 감성충을 양산하는 것이죠. 그리고 선동을 통해서 집단 행동과 집단 의식을 컨트롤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공산당의 선전선동부가 있는 겁니다. 반드시 필요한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부서가 없죠. 국정원이 원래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국정원을 문재인이 반쪽짜리 국정원으로 만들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 김건희 여사 이미지 파괴, 이미지 살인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해보겠습니다. 사치, 호화, 혐오, 기괴함, 종교와 합쳐진, 그리고 성, 섹스, 이것으로 이미 김건희 여사가 법정에 서기 전부터 아주 오래 전부터 계속해가지고 프레임을 만들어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 어, 개개인의 취향이 있을 수는 있지만요, 저는 김건희 여사가 예쁘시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역대 영부인 중에는 가장 미모가 뛰어나시다고 생각해요. 그게 성형을 했든 안 했든 상관없이 봤을 때 너무 명백한 거예요. 근데 아름다운 여자, 그리고 기업가, 그리고 고학력자라는 것을 이용해서 거짓 선동을 한 거죠, 이 민주당이. 첫 번째로 술집 출신이라는 거짓말, 뭡니까? 섹스랑 관련된 거죠. 뇌물, 사치품 등에 대한 증거 없는 프레임. 마찬가지로 호화, 사치, 그리고 혐오 였죠. 다음에 종교, 무속 이야기 나왔었죠. 그리고 이 성, 섹스에 대한 거짓 음해가 또 한참 동안 모든 온갖 커뮤니티에서 계속 나왔었습니다. 이게 그 북한 오물풍선 안에 들어있던 삐라입니다. 북한에서 보낸 게 이거예요. 김건희는 현대판 마리 앙뚜아네트다. 애용하는 목걸이 육천만 원, 즐겨 끼는 팔찌 천오백만 원, 착용하는 브로치 이천육백만 원, 사치와 향락의 대명사. 어떻습니까? 이건 참고로 최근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거 한겨레 기사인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대통령실의 북쓰레기 풍선, 김건희 현대판 마리 앙투아네트. 아까 그 삐라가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를 보세요. 자료 제출 거부된 김건희 여사 장신구, 출처가 김의겸 의원실. 옆에 있는 사진과 구도까지 그대로 갖다 썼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식으로 이미 공산당의 선전선동 전술에 전술이 대한민국의 민주당이 그대로 답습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김건희 여사에 대한 성적인 모욕이 사실 굉장히 심각합니다. 심각했었고 지금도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여자를 봤을 때 남자들이 당연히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는 반드시 성적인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상인이고 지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좌파들의 커뮤니티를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돌아다녀 봤거든요. 김건희 여사가 검찰들이랑 뭘 했다는 둥, 뭐 제이, 제삼의 뭐 애인이 있네 뭐네, 뭐 어디서 뭘 했네, 뭐 이런 온갖 정말 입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추잡스러운 그런 성에 대한 거짓 비방 음해가 너무 심했으면 지금 더 심해지고 있고요. 이게 김건희 여사가 아름다운 여성이라는 점을 이용한 어떻게 보면 좌파들의 질투심이기도 하고 그걸 이용한 저들의 선전선동 전술이기도 합니다. 이 계보는 박근혜 대통령으로 올라갑니다. 세월호 사건 당시 호텔에서 밀회를 하고 있었다라는 등 뭐 결국엔 또 섹스 이야기죠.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여자라는 거를 그리고 독신이라는 걸 이용하는 겁니다. 거기다 필러 시술, 수면제에 취해서 보고를 못 받았다. 그리고 올림머리에 한 시간 넘게 쓰느라 구조를 실패했다. 사치, 호화 그대로 들어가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미 여자와 독신이라는 것에 착안한 이미지 공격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겁니다. 청와대에 거대한 거울방이 있다. 사치, 기괴함이죠. 청와대 비아그라 대량 매입한 기록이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짜뉴스입니다만은 이것도 결국에 섹스 이야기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젊었을 때 최서원 씨의 아버지인 최태원 목사와 성인기구를 사용해서 변태적인 성행위를 했다더라 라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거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굿판, 오방색, 이 무속 종교 그대로 또 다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답습되고 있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큰 틀에서 보면은 같은 프레임으로 이들은 계속해서 같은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거기다가 박근혜 대통령을 이렇게까지 몰아붙였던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신화적인 영웅적인 인물, 대한민국 역사에 굉장히 영웅적인 인물의 딸이자 그 피를 이어받은 정치인이기 때문에 좌파 입장에서는 이걸 박살내야 한다라는 그런 사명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미친 짓을 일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좌파는 목적을 위해서는 모든 수단을 정당화합니다. 얼마나 이 치졸하고 지저분하고 역겨운 행태입니까? 다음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주요 측근 사살설, 한동훈 체포설이 있었죠. 결국 죽음에 대한 이야기였죠. 그리고 영부인 계엄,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계엄 한 시간 전에 성형외과를 갔다더라. 마찬가지로 사치. 자, 해군 소령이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해군 소령 중 하나가 용산에 들어갔더니 무속 관련 그림이 있었다. 김건희가 샀다더라. 굉장히 비싸대서 핸드폰으로 찍었더니 비밀 요원들이 핸드폰을 뺏고 협박하고 폭행을 했다. 그래서 계단에서 떨어져가지고 다쳐서 장애 등급을 받아서 재활 치료 중인데 자신이 윤석열에게 충성하지 않아서 불온 세력으로 몰려서 폭행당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똑같습니다. 이번 김건희 여사 사태랑 증거가 없어요. 진단서 같은 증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단순히 나와가지고 인터뷰한 거, 그것만으로 무슨 그게 사실이라고 판단이 됩니까? 그것도 다 가짜 거짓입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냥 선동인 겁니다. 그게 사건이 있으면요, 여러분, 근거가 나와야 됩니다. 증거가 나와야 되고요. 근데 전부 증언만으로 전부 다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 나중에 무슨 얘기합니까? 비밀 요원들이 와서 네 와이프를 성폭행하겠다, 애한테 위해를 가할 거다, 또 섹스랑 죽음, 공포, 위험, 무속 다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놓고 나중에 아니면 말고, 좌파들의 특기 아닙니까? 아니면 말고. 나중에 돼가지고 해군 소령이 거짓말한 게 밝혀졌다더라 하면은 결국 사람들은 거기엔 관심이 없어요. 자극적인 거에 반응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삼청동 안가를 술집으로 개조했다. 호화, 사치 또 들어가죠. 이거 근데 근거 없었죠. 그냥 주장뿐이었습니다. 전부 다. 또 이어집니다. 굿과 무속. 이 정권은 무속 정권이다라는 프레임. 자, 박근혜 대통령 때도 오방색, 굿판 나왔었죠. 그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거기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박선원이 얘기했던 블랙요원 미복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칠공칠 특임단 이틀 전부터 출동대기였다. 그래서 바빴다. 근데 거기 그런 주장을 하니까 이 칠공칠 특임단장이 직접 나타나가지고 뭔 소리냐, 그런 적 없다. 그랬더니 박선원이 재반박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선동입니다. 이게 선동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실탄 공포탄을 육천 발에다가 테이저건까지 챙겨 나갔다더라. 근데 특임단장이 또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합니다. 원래 실탄과 공포탄은 아침에 훈련할 때 가지고 나가는 거고 저녁에 다시 가지고 들어와서 원래대로 반납한다. 그리고 그리고 테이저건은 가지고 나간 적도 없는데 뭔 소리냐 하니까 박선원이 이것도 재반박을 안 하고 가만히 있습니다. 박선원이 또 이야기합니다. 블랙 미복귀 블랙 요원들 출동 전에 유서까지 썼다더라. 그러니까 특임단장이 또 나와서 유서 쓴 적 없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유서 쓴 적 없다. 헛소리 하지 마라. 박선원은 또 가만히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특임단장이 해명한 거는요, 기사나 언론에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우리가 직접 다 찾아본 거예요, 이거. 박선원 블랙요원 미복귀는 엄청나게 많은 기사가 떴죠. 반면 이에 대한 반박은 기사 한 줄이 나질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겁니다. 선동은 그냥 터치만 하면 되는 거예요, 감성을. 또 있습니다. 김용현 장관이 해임되고 옥중투쟁을 하고 있었죠. 그때 이제 김용현 장관의 짐을 빼야 되니까 트럭이 들어가는데 그걸 보고 좌파가 그 트럭에 구탈 물품을 가지고 들어간 거다라고 선동을 했습니다. 트럭만 보고. 근데 정작 트럭을 열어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냥 그렇다더라 하는 거였죠. 만약에 트럭을 보고 쫓아가가지고 트럭을 열어봤는데 아무것도 없었다면은 또 그들이 원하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팩트 체크는 필요하지 않으니까 단순히 트럭을 봤다까지만 말하는 것입니다. 딱 그들의 전술이 이런 식인 겁니다. 여러분, 개소리 하나를 반박하려면요, 몇 배의 노력이 듭니다. 그런데 이게 그래서 가성비가 정말 떨어지는 행위긴 하지만은 여러분, 그래도 우리 해야 됩니다. 이거 이 원칙들을 알고 이 주제들 뭐예요? 공포, 죽음, 혐오, 사치, 향락, 종교, 기괴함, 불쾌함, 섹스, 이것들의 프레임에 해당되는 건요, 여러분 일단 반드시 거짓 선동일 가능성을 구십구 퍼센트로 두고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저들의 선동에 계속 휩쓸려 다니기만 할 겁니다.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비판적인 사고를 할 수 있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끊임없이 공부하고 배워야 됩니까? 이제는요, 모르면은 당합니다. 당하는 걸 넘어서서요, 죄를 뒤집어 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좌파는요, 이런 전술과 체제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는 현실적인 사람들이니까 현실을 살아가는데 집중을 하고 있지만 이제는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제가 그동안 생각해온 것들 그리고 나눌 만한 것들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이 굉장히 많지만은 안타깝게도 영상 올리는 페이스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다만 지금 우리가 물러설 수 없다라는 지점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할 거리가 되셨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괜찮으시다면은 채널에 멤버십으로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해야 되는 이야기들 그리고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데 여러분께서 도와주신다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